제가 카메라도 여러 대이고 삼각대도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 데다가 짐벌도 사용하고 있어서 이런 퀵 릴리즈 시스템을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사용하고 있던 이 Ulanzi Claw 그리고 Falcam F38 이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해보고 장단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Claw는 주문 일자를 보니까 2021년, 그러니까 약 2년 정도 사용했고, 이 Falcam F38은 사용한 지 6개월 정도 되었습니다. 가격은 지금 Claw가 28,000원에서 29,000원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Falcam F38은 37,000원에서 한 38,000원 그 정도니까 이 Falcam F38이 약간 더 비싸요. 두 가지 모두 전체 알루미늄 재질이고 마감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습니다. 먼저 베이스하고 플레이트 합쳐서 무게를 재보겠습니다. Claw가 61g, 그리고 Falcam이 54g이니까 요게 조금 더 가볍네요. 크기는 두 가지가 거의 비슷한데 이 플레이트 사이즈는 Falcam이 약간 작습니다. 베이스하고 플레이트가 연결된 상태에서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. Claw가 22mm 정도 되고 Falcam이 16mm 정도 되죠. 근데 이렇게 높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삼각대에 장착을 해보면 느낌은 이 Falcam F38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. 자, 그리고 플레이트하고 베이스하고 연결하는 방법은 Claw는 이렇게 위에서 눌러 끼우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이 양쪽 버튼 이거를 동시에 누르면 다시 빠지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잠금 모드가 있어서 잠금으로 해두면 이 버튼이 눌리질 않아요. 그래서 이게 플레이트가 빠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끼울 수 있는 방향은 뭐 따로 없어요. 이렇게 끼울 수도 있고 이렇게 끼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카메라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트 장착 나사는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도 있고 동전 같은 것을 사용해서 더 세게 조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 있는 게 카메라에 장착할 때는 조금 편하긴 한데요. 이게 가끔 좀 방해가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로 내려온 상태에서 이 퀵 릴리즈에 장착을 하려면 여기 이거에 걸려서 이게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그런 점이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
자, 그리고 Falcam F38은 슬라이딩 형태입니다. 이렇게 옆에서 밀어넣는 형태예요. 이것도 방향은 없습니다. 뭐 아무 쪽이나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풀을 때는 다시 노브를 누르고 앞으로 잡아 당기면 되고요. 앞쪽에는 나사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빠지진 않아요. 그리고 이것도 잠금 노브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잠금으로 놔두면 이 노브가 눌리질 않아요. 그래서 빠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시스템 모두 카메라 장착해서 이렇게 연결했을 때는 뭐 불안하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. 두 가지 모두. 자, 실제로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Claw, 이렇게 찰칵 소리가 나게 닫히면 되고요. 뺄 때는 양쪽 버튼 눌러주면서 위로, 위로 당기면 됩니다. Claw는 이렇게 장착할 때 탈칵 소리가 나서 확실히 잠겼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장착 방법이 그냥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끼우는 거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훨씬 이게 더 편하게 느껴져요. 그리고 다시 뺄 때도 그냥 버튼 누르고 위로 그냥 이렇게 당겨주면 되니까 사용 편리성으로만 보면 저는 이 Claw가 훨씬 뭐 편하게 느껴져요. 이렇게 빠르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Falcam F38, 이거는 슬라이딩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해줘야 되는데, 이게 아까 Claw처럼 이렇게 뭐 딸깍 하는 소리가 크게 난다거나 하진 않아요. 장착을 할 때도 베이스하고 플레이트하고 정확하게 맞춰서 밀어 넣어야지 장착이 되거든요. 그리고 이 플레이트가 끝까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잘못하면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뒤로 무게가 걸리면 그냥 빠져버립니다. 그러니까 항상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Falcam F38이 이렇게 장착했다가 다시 빼내고 하는 것은 Claw보다는 약간 좀 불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카메라가 크면 더 그런데요. 이걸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특히 좀 카메라가 크고 케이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꼈다 뺐다 할 때 좀 잘 보이질 않으니까 약간 감으로 집어넣어야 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용하기에는 Claw가 조금 더 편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카메라를 장착했을 때 느껴지는 안정성은 아무래도 Claw보다는 이 Falcam F38이 좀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긴 해요. 왜냐하면 이 플레이트하고 베이스하고 높이가 아무래도 Claw가 좀 높잖아요. 그래서 무게중심이 아무래도 카메라가 좀 위쪽으로 가 있으니까 특히 카메라가 무거울수록 이 Falcam F38이 조금은 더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. 그리고 특히 짐벌에 장착했을 때는 이런 약간의 높이 차이가 짐벌 밸런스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. 그래서 짐벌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Falcam F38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호환성인데요. Falcam F38 같은 경우에는 Arca Swiss plate하고 호환이 돼요. 그래서 Arca Swiss 호환 다른 헤드에 그대로 장착을 할 수 있어요. 플레이트 그대로 이런 식으로 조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런데 이 Claw는 당연히 호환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얘네들이 베이스를 Arca Swiss 호환으로 만들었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 베이스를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Arca Swiss 호환 헤드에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사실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호환이라고 할 수 없는 게, 그럼 이 베이스를 또 헤드에서 분리를 해서 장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좀 불편하죠, 아무래도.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 이 헤드하고 높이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좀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. 자, 그래서 총 정리를 해보면 가격은 Claw가 조금 더 저렴하고 사용 편리성도 대체적으로는 얘가 좀 더 편했어요. 대신에 Falcam F38에 비해서 카메라를 장착했을 때 높이가 조금 높다는 것하고 이 플레이트가 Arca Swiss 호환이 되지 않는다. 그래서 이 Arca Swiss 호환 베이스를 연결해야 사용 가능하다인데요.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카메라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Arca Swiss 호환이 필요 없다 싶으면 이 Claw를 추천합니다. 반대로 케이지 모니터 이런 것까지 사용하는, 그러니까 카메라 무게가 좀 무거운 경우에는 Falcam F38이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느껴졌고요. 특히 플레이트가 Arca Swiss 호환이어서 여러가지 헤드에 좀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퀵 릴리즈 선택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